시편 오십오 편 구 절부터 십구 절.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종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오늘의 묵상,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다윗은 동료들뿐만 아니라 가까운 친구들한테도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처럼 유난히 심한 내상을 입히고 고통을 안기는 경험에서 어떻게 헤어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하루에 세 번씩 아침과 정오, 저녁마다 기도했습니다. 수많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를 날마다 드리는 기도 일정으로 여기고 지킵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인 줄 알기에 전통을 따르는 것입니다. 구하면 구할수록 더 많이 받게 마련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이 알아서 기꺼이 베풀어 주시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걸 두고 간구하는 편이 영적으로 내게 안전합니다. 그러므로 주 앞에 더 자주 나가 필요를 구할 수 있도록 이끄시고 힘을 주십시오. 예수님을 통해 그 길로 나를 초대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